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온다 했는데 콩딱지, 콩딱지, 코딱지, 코딱지만큼 왔다. 코딱지. 이래가지고는 물이 가자, 사태 가자, 안 돼, 그거 먹으면 안 돼. 땅에 스며들지가 않기 때문에 별로 효과가 없는데 밤에 좀 더 와야 되는데, 아, 참 비가 이렇게 이렇게 귀하다. 아, 참. 지금은 아홉 시 반, 밤 아홉 시 반 나왔어. 옛날에는 이, 이 시간에 많이 나왔가지고요. 아, 지금 또 비가 조금씩 오다가 또 그쳤다고 이러는데 한번 확 내려주면 좋겠구만. 십 밀리미터도 안 오는 것 같은데. 갑시다, 사실. 어, 비가 조금 그래도 조금 왔다고 시원하기는 확실히, 확실히 시원하네. 음, 구름. 올, 이번, 이번 다음 주 후반부터는 이제 좀 더위가 한번 꺾인다는데, 과연 사띠야 한불 꺾인데 이제 더위가 가을을 빨리 느껴야지. 바람도 슬슬 부네. 가자. 냄새 뭐 맡노? 야, 무슨 비가 한 팔십 밀리미터 정도 온다 했더만. 하, 그런 부푼 꿈을 안고 있었는데 고작 오는 게 땅도 듣지 않을 만큼 밖에 안 오네. 에이그, 이 일기예보가 진짜 너무 허황차, 허황. 일기예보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봐야 되는 거야. 그 구름 흘러가는 거 보고. 예보가 아니야, 그냥 완전 쓸모없는 예보가 되어버렸어. 진짜 소규, 소규모 지역으로 나눠서 봐야 되는 거예요. 뭐 경남에 뭐 팔십 밀리미터 온다 해가지고 아예 안 올 수도 있고, 뭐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말할 뿐.